안녕하세요. 김민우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 빛내리 바이블 프로젝트 에피소드 3 왕을 찾아 떠나는 여행을 동참하시는 우리 빛내리 성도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5월 1일 아침에 읽을 말씀은 열왕기하 19장에서 21장까지입니다. 말씀을 통해 많은 은혜와 그리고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생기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히스기야 왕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제 읽은 말씀에서 저희는 이스라엘의 멸망을 받고 그리고 18장에서 유다의 왕 히스기야 왕의 등장을 봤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그의 아버지같이 악을 행하지 않고 오히려 다윗과 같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전의 왕들과 다르게 그 수많은 우상들을 숭배한 곳들을 다 부수고 모세가 만든 놋뱀까지 부수며 하나님께 다시 돌아서는 개혁을 일으킵니다. 18장 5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그렇게 잘 믿고 있던 히스기야 왕에게도 어려움이 닥칩니다. 그것은 바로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쳐서 취하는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은 이사야 선지자를 찾아가 상의하지 않고 그 대신 공격하지 않고 돌아간다는 조건으로 은과 금을 앗수르 왕에게 바칩니다. 그런데 여기서 유다의 입장에서는 정말 악한 일을 앗수르 왕이 합니다. 그 은과 금을 다 받고 자기의 장군 3명을 엄청난 군대와 함께 유다로 보냅니다. 그리고 3명의 장군 중에 랍사게가 엄청난 도발을 합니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비난하며 도발을 합니다. 그리고 앗수르 왕 군대가 멸망한 국가들과 그의 신들의 연약함을 내세우며 이스라엘 하나님도 똑같다고 하며 도발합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들에게 히스기야 왕의 말을 듣지 말라고 말하며 나와서 항복을 권합니다. 이 엄청난 얘기를 들은 히스기야는 옷을 찢고 굵은 베를 입고 여호와 전에 들어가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자기의 사람들을 보냅니다. 제가 느끼는 것은 처음부터 이렇게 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19장 6절과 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사야가 저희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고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능욕하는 말을 인하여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한 영을 저의 속에 두어 저로 풍문을 듣고 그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 본국에서 저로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랍사게 장군은 그 도발들을 하고 다시 앗수르 왕에게 돌아갑니다. 그런데 왕이 이미 떠나서 립나에서 싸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구스 왕이 나와서 싸우자는 소문을 듣고 상황이 안 좋게 돌아가는 것을 깨달은 앗수르 왕은 다시 히스기야 왕에게 편지를 써 도발과 항복을 권합니다. 그리고 앗수르 왕은 히스기야가 전에 했던 것처럼 똑같이 또 꼬리를 내리길 바랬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우리 모두가 히스기야한테 배울 수 있는 것은 이 편지를 받고 가지고 가서 또다시 편지를 씁니다. 하나님 성전에 가서 여호와 하나님께 올리는 기도의 편지를 씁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 앗수르 왕의 편지의 내용도 벌써 아시고 계십니다. 허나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의 편지를 올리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만 인정하고 신뢰한다는 마음을 보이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이러한 기도를 정말 좋아합니다. 히스기야의 기도를 보시면 하나님을 우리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 모든 것의 창조주라는 고백도 있습니다. 그리고 살 하나 안 보태고 있는 사실 그대로 하나님께 다 말합니다. 그리고 앗수르 왕이 멸망한 나라들과 그의 신들은 돌과 나무로 사람의 손에 의해 만들어진 것들이기 때문에 다 멸하였다고 하면서 여호와 하나님께 구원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사야 선지자가 말한 대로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18만 5천 명의 앗수르 군대를 쳐서 다시 자기네 땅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앗수르 왕 산헤립은 자기의 아들들에게 칼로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나서 히스기야의 기도가 한 번 더 나옵니다. 20장에서 히스기야가 아파서 거의 죽음의 문턱까지 갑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찾아가서 곧 죽을 것이니 집을 처치하라는 말을 듣습니다.
그 말을 들은 히스기야는 벽을 향하며 또 한 번 여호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얼마나 간절히 울면서 기도했는지 하나님을 감동시켜서 걸어나가는 이사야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다시 돌려보내며 15년을 더 살게 해주는 은혜를 얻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좋은 왕이었습니다. 허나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는 바벨론에서 온 자들을 왕궁에 있는 모든 것을 보여줌으로써 유다의 멸망의 시초가 된 사람이 됩니다. 허나 오늘 아침에 저와 우리 사랑하는 빛내리 성도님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는 기도가 너무나 필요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서 얼마나 기도하셨습니까? 그리고 제자들에게도 얼마나 기도를 가르치셨습니까? 그 이유는 우리는 하나님 없이 혼자 살 수 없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늘 눈에 보이는 전쟁과 그리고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을 늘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기도해야 됩니다. 허나 우리 신앙에서 기도를 늘 하려면, 열심히 하려면 그 기도의 능력과 힘을 체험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히스기야 같이 정말 정직하고 간절하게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는 믿음으로 우리의 기도의 편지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올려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소망하는 것은 오늘 아침에 우리 다 같이 오늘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기도의 편지를 여호와 하나님께 올리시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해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